안녕하세요, 아이스바닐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인 마블링 액괴 만들기에, 어, 만들기에서 만들었던 마블링 액괴의 결과물을 보여드릴 건데요. 결과는 이렇게 됐어요. 약간 물 같아요. 지금 촐랑촐랑거리고 되게 물 같은데 일단은 위에 떠있는 기포들은 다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포는 없애라고 들었거든요. 어딘서, 어딘선가. 여기 안 되는데? 잠시만요. 종이가 필요해. 아니, 종이래. 여기다가 이렇게 아깝지만 버려주세요. 기포들은 다 없애줘야지 나중에 깔끔해진다고 어디서 들어서서 아닌가? 그냥 뭔가 깔끔해진다고 들어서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기포 걸러줘야 된다는 거는. 이거 묻었다. 걸러내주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거품이 되게 많거든요. 거품이 되게 많아요. 어려울 것 같은데 원래는 오늘 친구랑 같이 영상을 찍으려고 생각 중이었는데 친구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못하, 못했거든요, 오늘. 근데 솔직히 저희가 영상 한 칠십 명 특집인가 몇, 몇 명 특집 때 친구랑 같이 영상 찍기 한다고 했었거든요. 그때 그냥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그냥 저 혼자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 마블링 액괴 영상 말고 다른 영상 특집으로 올리고 싶어서 친구 불러가지고 같이 하려 했었는데 음, 전화를 계속 안 받아서요. 못했네요. 아까워요. 그 친구도 좋은 기회가 됐을 수 있었을 텐데. 지금 되게 물 같아요. 물. 완성이 된 것 같지 않아요. 물 같아요. 안 올려지는데요, 이게? 기포들은 거침없이 이렇게 떼주셔야 되죠. 덩어리들. 오, 오, 됐다. 기포 좀 빼고 올게요, 최대한. 네, 이렇게 기포를 거의 다 걸러내 주었는데 지금 거의 물이에요. 거의 그냥 흐르는 물인데 마블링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되게 뭉쳐지긴 한데 물액괴 느낌 나요. 물액괴. 아, 감이 안 좋긴 한데 일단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형광색이 진해요. 형광색이 진한데 손에 이렇게 조금씩 묻긴 한데요. 여기다가 소다를 조금만 넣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밑에 제몬, 제몬 덩어리가 들어있어요. 젤몬 덩어리. 이거랑 이 묽은 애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섞어볼게요. 얘네 같이. 뭉쳐지긴 한데 손에 조금씩 묻어요. 마블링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불 좀 꺼드릴게요. 불 끄셔도 잘 안 보이시나? 이렇게 잘 보이지는 그리 선명한 마블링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마블링은 나온 것 같아요. 약간 물이 된 마블링 액괴인데 점토 느낌도 나고 느낌은 좋은데, 느낌은 좋은데요. 손에 좀 묻어서 손에 묻을 때도 있고 안 묻기도 하네요. 아, 제몬이랑 섞으니까 안 묻어요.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. 색깔도 되게 뭔가 그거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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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운틴듀라고 음료수 아시죠? 그 색깔 나요. 약간 레몬, 형광 레몬이랑 형광, 형광 애플? <laughs> 애플이랑 섞은 색깔? 뭐라 해야지? 약간 레몬 색깔 나기도 한데 약간 청사과? 초록색 사과 있잖아요. 그 사과 색깔도 나고 이제 손에 완전히 안 묻어요. 오, 되게 탱탱해요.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예쁘죠? <laughs> 에 실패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성공은 했네요. 마블링, 얘 흐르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흐르기. 흐르기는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 흐르지는 않는데 흐르기는 흐르네요. 마블링 액괴 치고는 약간 단단하게 나와가지고. 마블링 보이시죠? 이 마블링 보이시죠? 보이시죠? 마블링 보이시죠? 완전 좋아요. 완전 느낌 good, 색상 good, 느낌 good, 색상 good, 흐르기 good, 랩도 잘 될까요? 랩도 되게 잘 돼요. 바풍 되려나? 바풍?
지금 빨대가 없어서 바풍을 못하, 못 해보겠어요. 빨대가 없어요. 마블링 있게 만들기, 어, 검사? 뭐라 해야지? 하루 지나니까 이렇게 마블링도 되게 진하고 색깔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재료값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뿌듯하네요. 예쁘게 나오니까. 불 켤게요. 불 켜면 되게 형광색이죠? 불 꺼도 형광색이에요. 이렇게 꽉꽉 져도 손에 안 묻어요. 물기도 안 묻어요. 소다를 안 넣다 보니까 물기가 안 생겨요. 이렇게 꽉꽉이. 꽉꽉이를 해도 손에 전혀 묻지 않습니다. 되게 좋게 나왔죠? 어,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그러면, 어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